안필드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증축 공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어서 더 많은 팬들과 함께할 수 있는 이곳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곳 안필드에 오면 리버풀 홈팬들이 얼마나 열성적인 팬들인지를 바로 알 수 있죠.
옆줄 바깥으로 벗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스로인입니다.
네.
김진수가 공격 기회를 엿봅니다. 자, 딩요죠. 공 넘겨받는 영원한 캡틴 박지성. 공을 넘겨받는 조엘 마팁. 모하메드 살라. 파비뉴. 앤더슨 동료를 바라봅니다. 자, 살라. 좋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코너킥 리버풀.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파비뉴 움직입니다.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키퍼 펀칭으로 볼 걷어냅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와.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골! 훌륭한 마무리입니다.
아, 정말 놀라운 결정력입니다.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것 같아요.
네, 정말 깔끔했죠?
네,
네, 마지막 패스가 결국 골이다. 그런 축구계의 진리를 보여줬어요.
오,
아스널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Goal scorer for Arsenal in the 19th minute, number 14, Thierry Henry.
로버슨에게 공을 전달했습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 받는 마네, 디오구 조타. 아, 깔끔하게 지켜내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동료들에게 힘이 되죠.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때려야죠. 슛! 이 팀 불타오르는군요. 추가골이 터집니다.
공격진들 컨디션 좋죠?
멋진 골 터집니다. 아주 세밀한 마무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순간적으로 발 인사이드를 활용을 해서 멋진 마무리를 했습니다. 우와, 슈팅 기술이 대단합니다. 저렇게 코너 구석을 공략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 초콜 어떻게 들어갔지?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2대 0입니다.
And the goal for Arsenal in the 27th minute, number 7, Cristiano Ronaldo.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살라. 이집트의 국민 영웅 모하메드 살라.
그렇습니다. 체구는 작지만 상당히 힘이 좋기 때문에 등진 플레이에도 능하고 또 득점 능력 탁월합니다.
자, 파비뉴죠. 슈팅 시도. 찬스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 과감하게 기회를 포착해서 원타이머 한 번의 슈팅으로 연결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타이밍은 상당히 좋았죠. 근데 제대로 걸리질 않았습니다.
공 잡는 호나우지뉴. 호나우지뉴가 축구하는 모습을 보면 그냥 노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가끔 축구를 하는 건지 프리스타일 묘기를 선보이려고 하는 건지 모를 때도 있습니다.
디오구 조타, 팀 코리아 박지성, 앙리 움직입니다. 로빙 패스 실패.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조던 핸더슨 리더의 역할도 아주 잘합니다. 자, 마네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전반전이
Substitution in progress.
오늘 경기력, 결정력 그리 좋지 않았던 공격수를 결국 감독이 참지 못하고 불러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뭐 수비진한테 완전히 묶여 있었어요.
네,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교체해 주는 것이 맞습니다.
메시가 움직입니다. 좋은 선택입니다. 아스날 공 소유합니다. 헤딩 패스, 태클 조엘 마티. 조던 핸더슨 리더의 역할도 아주 잘합니다. 공이 나가버리는군요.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8.
역시 축구에서는 중원 싸움이 중요한데 미드필더 이 선수가 오늘 제대로 싸워주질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선수가 경기를 좀 풀어줘야 될 역할인데 전혀 풀질 못했어요.
네.
이제는 뭐 해결할 실마리를 교체해서 찾아야겠죠?
반칙 선언되면서 리버풀의 프리킥.
자, 이렇게 공중볼 경합을 잘해주면 골키퍼가 마음이 반칙입니다. 리버풀 선수가 파울을 범했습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is number 15.
퍼디난, 리오 퍼디난드, 세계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입니다.
그렇죠. 아, 정말 빌드업에 매우 능하고 영리한 수비수입니다.
네. 공 잡는 호나우지뉴, 파비뉴의 터치, 공 나갑니다. 골킥. 호나우지뉴의 터치인데요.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호날두. 측면 플레이에 능한 김진수, 티에리 앙리입니다. 좋은 패스가 또 한 번 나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대로 슛! 앞서고 있을 때 오히려
아,
Substitution on the field,
공격이 최선의 방어가 되죠.
되게 괜찮았는데.
계속되는 슈팅.
going on now is number 5.
때릴만 했어, 이거는.
아, 두드리면 열린다. 그래도 이렇게 찬스를 계속 만들어야 골이 또 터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6분이 남았습니다. 오리기 벗겨냅니다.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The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박지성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호날두. 자, 어떤 선택을 할까요? 반데이크. 사디오 마네예요. 경기 끝납니다.
와우.
오늘의 마지막.